그 토론 면접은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그 키워드를 적은 걸 참고를 해서 가산점을 많이 얻을 수 있는 핵심 포인트인 거죠. 진행 프레임은 주제가 정해지면 반대측의 의견을 반박을 할 때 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자기의 생각을 말하면 가산점을, 가산점을 얻는 겁니다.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 취업의 신, 취업상담소. 오늘은 어, 오늘이 아니죠. 춘천 와서 특집으로 여러 장소, 유명 맛집과 어, 데이트 명소에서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할 주제는 토론 면접입니다. 토론 면접. 여러분들 토론 면접 어, 의외로 기업들이 엄청 많이 봅니다. 왜냐하면은 토론 면접의 장점은 지원자들의 이제 그 의사소통 능력도 확인할 수 있고 자신감, 어, 그리고 열정, 그리고 팀워크, 또 의견 조율 능력, 그리고 그 사람의 인성을 볼 수가 있다. 공격적인가 공격적이지 않은가, 이런 것들을 짧은 시간 내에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토론 면접을 보는 겁니다. 그 토론 면접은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음, 피티 면접이랑 준비하는 방식은 비슷합니다. 첫 번째, 신문 뉴스를 보면서 시사 이슈를 공부한다. 두 번째, 회사의 기업 분석을 통해서 회사 관련된 주제들이 나올 거에 대비해서 준비한다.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토론 면접을 진행하는 형식은 첫 번째로는 찬성과 반대를 나눠서 어, 면접관이 임의로 지정을 해서 찬반 토론 자리에 앉아서 면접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주제에 대해서 먼저 찬성인지 반대인지 스스로 결정을 하고 그 자리에 앉아서 면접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 찬반이 아니라 토의식으로 어떠한 주제에 대해서 개인적인 의견을 말하는 그런 토의식 어, 토론의 경우에는 찬반 토론하는 게 없습니다. 자신만의 의견이나 어, 그런 것들을 강조하는 거죠. 진행 프레임은 어, 주제가 정해지면은 한 오 분 내외로 어, 본인이 말할 것들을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찬성 측과 반대 측이 앉고 그 다음에 찬성이든 반대든 돌아가면서 기조 발언을 합니다. 기조 연설? 기조 발언하는 거죠. 한 사람씩 나는 어, 찬성을 한 이유는 뭔데? 이렇게 때문에 찬성을 하는 거다. 이 간단하게 약식으로 한 바퀴 싹 돕니다. 찬성과 반대 측으로. 그렇게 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불꽃 튀는 찬성과 반대에 대한 이제 토론이 일어나죠. 근데 여기서 가산점 포인트가 있습니다. 가산점. 가산점이 뭐냐면은, 어, 기조 발언을 할 때 우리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어, 지원자들의 이름을 메모장에다 정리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찬성 측의, 찬성 측의 의견을 뒷받침할 때나 반대 측의 의견을 반박을 할 때 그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면서 자기의, 어, 생각을 말하면 가산점을 얻는 겁니다. 우리 측과 상대편 측의 이름을 꼭 적어놔라. 이게 가산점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토론 면접이 너무 과열이 되면은 중간에, 어, 유머 포인트 하나, 하나 정도를 멘트라든지, 어, 분위기를 좀 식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조성하면은 좋습니다. 왜? 토론 면접을 왜 보냐면은, 어, 입사하고 나서 팀 회의 혹은 전체 회의를 할 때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건데, 어, 찬반 토론, 그러니까 찬반 토론하면서 의견이 과열이 되면은 마찬가지로 회사 내에서, 어, 되게 뭔가 과열 양상을 보였을 때 유머러스한 친구가 있으면은 그 분위기가 싹 편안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유머를 한번 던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또 세 번째 포인트는 너무 많이 적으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토론 면접할 때 애들은 대부분 상대편에 말할 때 의견을 경청하는 게 아니라 경청한다는 셈 치고 적습니다. 내내 적어요. 아이 컨택 하는 것보다 적는 게 더 많아요. 그러면은 면접관 입장에서는 반박을 하려고 얘가, 어, 계속 할 말을 정리해 놓고 있구나, 경청을 안 하고 있구나, 자기 할 말만 하려고 준비하는구나, 이렇게 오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말하는 것들에 대해서 중요한 포인트만, 키워드만 적고, 그런 다음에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그 키워드를 적은 걸 참고를 해서 그렇게 발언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찬반 토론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음, 솔직히 어떤 주제에 대해서 찬성이나 반대나 정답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나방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나방이 좋은 존재냐 나쁜 존재냐 결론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왜? 나방은 사람한테는 귀찮을 수 있지만은 이 밤에는 나방이, 어, 꽃, 암수, 뭐 암수랑 또 뭐 있죠? 뭐 수, 뭐 뭔지 모르겠어요. 알아서 자막 처리해주세요. 해서, 어, 꽃을 전파하는 매개체입니다. 그런 것처럼 나방이라는 건 해충이라고 불릴 수 있지만은 한편으로는 자연 생태계적으로는, 어, 이로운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의견을 취합하는 마무리 발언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산점을 많이 얻을 수 있는 핵심 포인트인 거죠.
여러분들, 토론 면접은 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내가 입사하고 나서 회의를 할 때 모습을 미리 보기 위해서, 또 혹시나 어, 사람들 앞에서 어, 오 분이나 십 분은 아니더라도 자기의 의견을 주장할 때 모습을 미리 보는 것이다 생각을 하고 토론 면접을 어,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토론 면접은 상대방과 나의 의견을 조율하는 것을 면접관들이 관찰을 하면서 평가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편이 어떤 나의 의견에 반하는 주장을 할지언정 어, 나는 그거에 대해서 그대로 반박하는 게 아니라 누구누구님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어, 어떤 어떠한 이야기들은 저도 구, 어, 수긍이 갑니다. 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부드럽게 자기 자신의 주장을 펼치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중요한 거 정말 많이 지금 알려줬죠? 아, 이제 토론 면접에 대해서 이제 그 핵심 포인트를 알려드렸는데, 지금 이곳은 춘천에서 가장 유명한 야경 명소인 입니다. 여러분들 춘천 오실 일 있으면은 여기 오셔가지고 아주 멋진 모습, 차를 마시면서 분위기도 즐기시고 즐거운 추억을 남기시고 사랑도 몽글몽글 몽글몽글 쌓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토론 면접을 끝내겠습니다. 야, 너도 취업할 수 있어.
홍보 거의 없고 실제 사이트를 그대로 그냥 이야기를 맞아요.